대한민국 공군의 전력을 직접 살펴봤던 공군전력 진면목, 오늘은 그 마지막 F-35A입니다. F-35A는 북한의 방공망을 피해 내륙 깊숙한 지역까지 은밀 침투해 핵심 시설을 정밀 타격할 수 있는 5세대 스텔스 전투기인데요. 조종사만이 알 수 있는 은밀한 이야기를 김효진 기자가 전합니다.
마지막 끝판왕은 바로 F-35A입니다. 5세대 스텔스 전투기인 만큼 많은 방면에서 굉장히 은밀한데요. 그 은밀함 속에 숨은 진면목, 눈으로 볼 수 없다면 입과 귀를 통해 확인시켜 드리겠습니다. 공군전력 진면목은 올 한 해 동안 다양한 공군 비행기의 진면목을 살폈습니다. 접근 자체가 쉽지 않은 전력인 만큼 우리 장병들은 F-35A의 특징을 다른 전투기와 비교해 들려줬습니다.
F-15K를 조종하다 왔는데 가장 큰 특징으로는 큰 화면이 앞에 있는데 모든 전장에 대한 정보를 한눈에 모든 것을 파악하고 이제 God view라고 하는데 하늘에서 보는 것처럼 그렇게 보면서 임무할 수 있는 것이 가장 큰 특징입니다.
KF-16 같은 경우에는 저속 높은 받음각 상황에서의 약간 더 기동성이 35에 비해서 더 좋은 편이고요. F-35A는 저속 상황에서도 안정성이 매우 뛰어난 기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비행 자세를 제어해주는 오토파일럿, 비행 속도를 제어해주는 autothrottle 시스템이 매우 잘 돼 있어서
첨단 센서와 전자장비가 만들어내는 정보력은 자유민주주의를 수호하는 기사, 프리덤 나이트처럼 압도적이며 라이트닝 번개처럼 빠릅니다.
높은 센서 능력, 그리고 그런 센서들을 종합하는 퓨전이라고 불리는 종합 연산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따라서 항공기가 거의 날아다니는 컴퓨터라고 보실 수도 있을 정도로 많은 전자장비가 탑재되어 있습니다. 적의 최신 전자전 정보가 주기적으로 항공기 소프트웨어에 업데이트됩니다.
맞춤형 장비의 특별한 착용감도 쏟아냅니다. F-35A 라이트닝 2라는 이름같이 번개처럼 빠르게 적을 제압할 수 있도록 도와줘서입니다.
항공 장구들도 다 개인 맞춤형으로 제작되어서 저희가 이제 미국에 가서 다 측신을 하고 오는 것이 이제 가장 큰 다른 점이고, 입고 있는 플라이트 자켓과 G수트는 다른 기종에 비해서 당연히 무겁고, 그러나 헬멧 같은 경우는 카본으로 제작되어 있고 맞춤형이다 보니까 착용감도 좋고 무게도 덜 나가서 굉장히 임무하는 데는 편하게 착용하고 있습니다.
헬멧 시연 디스플레이가 매우 놀랍습니다. 기존 4세대 전투기들은 실제 계기 그리고 외부에 있는 전투기들을 눈으로 확인해야지 전술적인 판단이 가능한데요. F-35A 같은 경우에는 고개를 돌리더라도 칵핏 안에서 시연되는 모든 정보가 제 눈앞에 시연되겠습니다.
적을 제압할 수 있게 하는 완벽한 일체감은 손끝 터치에서도 나옵니다.
앞에 터치 스크린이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보통 핸드폰이랑 다르게 저희는 장갑을 끼고서도 터치를 할 수 있습니다. 터치를 할 때 굉장히 미세하게 터치가 가능하다는 점이 사실 F-35의 조종사가 아니면 알 수 없는 거기 때문에.
진면목의 마지막 인터뷰인 만큼 공군의 진면목을 알아주길 바라는 마음도 덧붙였습니다.
사랑하는 제 아내와 가족, 그리고 모든 국민분들을 평화롭게 지킬 수 있도록 항상 전쟁을 억제하고 항상 자유민주주의를 수호하는 공군 전투기 조종사가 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많은 사람들이 각자의 위치에서 노력을 잘 하고 있고, 그리고 또 많은 일들이 있었지만 그래도 공군이 항상 국민들을 위해 열심히 하고 있다는 점을 많은 분들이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파일럿의 입을 통해 알아본 공군전력 진면목. 그 요체는 최첨단 장비도 시스템도 아닌 대한민국을 지키는 가장 높은 힘, 공군 그 자체였습니다.
First 35 베스트 1위!
KFN뉴스 김효진입니다.